원더앤원더의 음악 편지 첫 번째 사연입니다. 닉네임 매기폭스님이 보내주셨네요. 좋아하는 남자가 있어요. 오랫동안 그 남자의 고백만을 기다려왔는데 제 오해였던 건지 그 남자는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바로 눈앞에 앉아있는데도 가장 먼 사이가 된 것 같은 기분이네요. 이렇게 우린 끝이겠죠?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. 너무 힘드시겠네요. 기대했던 만큼, 좋아했던 만큼 아마 그 시간이 더 힘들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은데 후회 없이 끝까지 다 표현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. 차가워진 두 분의 상황과 어울리는 노래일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곡입니다. 권진아의 끝.
한참을 아무 말도 없었다. 어색한 공기만 우릴 감싸고 있다. 너는 고개를 돌린 채로 한숨만 내쉰다. 내가 처음 보는 표정을 하고 서 있다. 차라리 화를 내지 싫어졌다고 말을 하지. 마지막 순간까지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었니. 내가 갈게. 애써 미안한 표정하지 마. 싫어진 거잖아. 그래 널 떠나줄게. 비겁해지는 널 보는 게 아파. 내가 갈게. 널 보내줄게. 조금씩 넌 변했다. 매일 오던 연락 난 기다린다. 서운해하는 날 보는 게 슬프다. 넌 여기까진가 봐. 끝이었나 봐. 난 시작이었는데 그냥 헤어지자고 내게 말을 하지.
마지막 순간까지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었니? 내가 갈게. 애써 날 위하는 척하지 마. 넌 준비했잖아. 그래 널 떠나줄게. 내가 몰랐던 널 보는 게 아파. 내가 갈게. 널 보내줄게. 네가 없는 하루가 사실 난 잘 그려지질 않아. 그렇게 말했었잖아. 내가 너의 행복이랬잖아. 나 없인 살 수 없을 거라고 말했었잖아. 내가 갈게. 애써 미안한 표정하지 마. 싫어진 거잖아. 이제 널 떠나줄게. 비겁해지는 널 보는 게 아파. 내가 갈게. 널 보내줄게.
두 번째 사연입니다. 닉네임 얼굴천재님이 보내주셨네요. 저를 좋아해주는 두 여자 사이에서 고민이 됩니다. 제 마음 가는 대로 올바른 선택을 하고 싶은데 저 스스로도 제 마음을 잘 모르겠어요. 머뭇거리는 저 때문에 두 여자가 모두 상처받고 있진 않을까 두렵기도 합니다. 오늘 같은 날은 그냥 핸드폰 끄고 잠수 타고 싶은 마음이에요. 어쩌면 좋죠? 라고 사연 보내주셨네요. 피할 수 없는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. 시간이 길어질수록 상처는 더 깊어지지 않을까요? 부디 본능이 이끄는 올바른 선택을 하시길 응원합니다. 얼굴 천재님에게 딱 맞는 곡입니다. 두 번째 곡입니다. 비의 나쁜 남자.
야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어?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. 어떻게 날 이렇게 속일 수 있어? 어? 야, 말해봐.
나는 그대 가질 수 없는 형편없는 남자기에 너는 넌 봐선 안 되는 아름다운 여자이기에 Oh.
단념해야 깨끗이 잊어버려야
하는데 왜 그렇게 하지를 못하고
나를 좋아하게 만들고 나서야
이렇게 왜 하는지. 난 너에게 좋은 남자가 아냐. 너에게 어울리는 사람이 아냐. 난 네가 아는 그런 사람이 아냐. 난 나쁜 남자야. 난 나쁜 남자야. 다른 많은 사람들 눈에는 아주 보잘것없는 나지만 너만은 나를, 너 하나만큼만 나를 사랑하게 하고 싶었어.
하루하루 너의 마음을 내게
수록 난 괴로움에 지쳤고
너와 마주 보고 있으면 난 자꾸
나쁜 남자라 남자라 말하고 싶어.
난 너에게 좋은 남자가
남자가 아냐.
너에게
어울리는 사람이 아냐.
난 네가
나는 그런 사람이 아냐. 난 나쁜 남자야. 난 나쁜 남자야. Oh. 미안해 씨. 처음부터 이럴 생각은 아니었어. 네가 날 정말 좋아하게 될 줄은 몰랐어. 그냥 조금 만나다 말려 그랬어. 정말이었어. 너를 아프게 할 생각은 없었어. 미안해. 미안하다는 말 아무 소용도 없겠지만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어. 하지만 널 진짜 사랑했어. 난 너에게 좋은 남자가 아냐. 너에게 어울리는 사람이 아냐. 난 네가 아는 그런 사람이 아냐. 난 나쁜 남자야. 난 나쁜 남자야. 난 너에게 좋은 남자가 난 좋은 남자가 아냐. 사람이 아냐. 난 네가 아는 그런 사람이 아냐. 난 나쁜 남자야. 난 나쁜 남자야.
마지막 사연입니다. 닉네임 원더앤원더님이 보내주셨네요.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 때문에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많은 요즘입니다. 속상하고 가슴 아픈 일이지만 그 친구들이 스스로를 돌보고 아껴주며 하루빨리 다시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같이 응원해주세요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맞아요. 혼자일 때만 경험할 수 있는 것들도 참 많은 것 같아요. 그 시간을 돌아보며 얼른 회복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분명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날 거예요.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태풍으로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 힘내시고요. 여러분 존재 자체로 아름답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 곡 이하이의 홀로입니다. 그럼 잘 가요.
홀로 있는 게 가만히 있는 게 어려운 일인가요? 홀로 있어도 같이 있어도 외로운 건 같아요. One day it will stop. 말하는 대로 생각한 대로 되는 것 아닌가요? 햇빛을 쬐고 숨 쉬어봐도 쉽지는 않네요. One day it will stop. And I'm gonna stop crying, stop feeling, stop thinking about you, my baby. 이제 그만 울 거야, 나 울 거야, 나를 더 아껴줄 거야. And I'm gonna stop. 쟤보다 내가, 나보다 쟤가 난 게 중요한가요? 수많은 나를 괴로워하다 이제 좀 알겠어요. 가만히 앉아 걱정하기에 난 너무 소중해요. 들여다봐요 맘속에 민낯 그대로 괜찮아요. It's gotta stop. And I'm gonna stop crying, stop Feeling, stop thinking about you, my baby. 이제 그만 울 거야. 나 울 거야. 나를 더 아껴줄 거야. And I'm gonna stop. Yeah, I'm gonna stop. 홀로 있는 게 가만히 있는 게 어려운 일인가요? 홀로 있어도 같이 있어도 외로운 건 같아요. One day it will stop.